<laughs> 어색하다.
아재배그.
뭐 백 번 하다 보면 한 번은 성공하겠죠. 그렇죠. 그게 그런 게 뭐 인생 아닐까요? F. 어, 잽싸게 총을 주고 총알을 갈고 빨리 쏴줬습니다. 아, 총알이 없네요. 소음기하고 소염기의 차이 있습니다. 소염기는, 어, 불꽃이 안 보게 됩니다. 총 쏠 때 멀리서 저격수가 쏘면 불꽃이 보이거든요. 그것을 보고 위치를 파악하는데 소염기는 그런 걸 막아줍니다. 그럼 소음기는 뭘까요? 네, 소리를 아, 덜 나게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소리를 덜 나게 해줌으로써 저 위치를 잘 파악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. 이런 총알 가는 소리 하나도 이 부트캠프에서 다 들립니다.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일단 이 헬멧, 그 다음에 이 갑바를 맸고 이 가방을 맸으니까 이 정도면 이제 한번 밀어붙일 만합니다. 발소리가 옥상입니다. 난간입니다. 난간. 두 명 잡았습니다. 가서 아이템을 먹고 싶지만 너무 무서워. <laughs> 먹고 싶지만 너무 무서워요. 왜냐면 내가 죽었다고 하면 우리 동료들에게 알리거든요. 나 죽었어! 그럼 복수하기 위해서 또는 살리기 위해서 막 달려듭니다. 그래서 저희 게임하는 경우에 일부러 안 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일부 플레이어들 중에 여기 누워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. 네, 감사하게도 이렇게 <laughs> 저 있는 곳에 와서 <laughs> 예, 너무 웃깁니다. 창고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고 있네요. 이제 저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. 아무 생각 없이 계단을 향해서 올라올 때 여기서 쏘는 거죠. 이렇게. 그럴 때 굉장히 적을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. 북캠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저는 눈이 없어요. 눈이 없으면 굉장히 불안한데 일단 눈을 좀 찾으러 잠깐 이 배율이라도, 네, 이 배율이라도 있어야 되거든요. 조심해야 될 게 이제 저런 삼 층 집, 사람들이 이제 케이크 모양이라고 해서 케이크집이라고 하거든요. 저런 케이크집 발견했죠.
아, 폭탄이 있으면 잡을 텐데 폭탄이 없어요. 네, 잡았죠. 이렇게. 적이 이제 또 저를 복수하러 오겠죠. 잽싸게 숨습니다. 왜냐면 적이, 아, 내가 다쳤어, 내가 기절했어 이럴 때 제일 무-, 아, 혼동스럽게 하는 한마디가 있습니다. 오면 살릴 수 있어. 그런 마음이 막 갈등이 생깁니다. 어, 진짜 가면 살릴 수 있나? 하고 막 달려가게 되는 거죠. 또는 우리 팀을 살려야겠다는 마음 때문에 막 마음이 급해집니다. 그래서 막 달려가다 보면 줄 서서, 어, 적에게 밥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부 플레이어분들은, 방송하시는 분들은, 어, 적을 죽이지 않고 일부러 냅둡니다. 그래서 적이 달려올 때 순차적으로 한 명씩 한 명씩 처리를 하는 거죠. 일 인 스쿼드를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. 달리기 할 때 시프트를 눌러서 더블 킬 누르는 경우도 있고요. 영 번, 이, 삼, 사, 아, 이거 얘들 이러면 안 되는데, 총알도 별로 없는데 자꾸 이럽니다, 애들이. 얘들아, 총알이 없어. 에너지도 없고. 아이고, 엉덩이를 쏴버렸네요. F, F는 제가 더, 더 못 들고요. X 누르고 일단 뛰겠습니다. 구상부터 먹겠습니다. 뛰다가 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뛰다가. 그걸 저희가 경박사라고 그러거든요. 와, 에너지 주는 것 봐. 저 죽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봇 잡다가 죽었습니다. 봇 잡다가. 봇을 안 잡고 왔으면 됐는데. 자, 오늘은, 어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